내가 모든의 반대말이 뭐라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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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의 반대말은 모든.
모든.
자, 이제부터 얘네들이 참인지 거짓인지 밝히는 건 이 예에 따라 틀려. 자, 어떤은 몇 개만 밝히면 돼.
하나만.
딱 한 개만 맞는 거 찾으면. 그럼 얘는 참이죠?
네.
얘는 참. 자, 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는, 자, 이거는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냐면 이 차 함수에서 많이 봤어.
걸짓.
이 차 함수에서 x축보다 얘가 항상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네.
그럼 저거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지 확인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작아요.
작죠? 우리 이거 많이 봤잖아, 이거.
네.
그치? 이거 x세제곱 마이너스 뭐 그거잖아.
네?
허수.
아, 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이거 나오네.
알죠, 알죠.
어. 그럼 얘도, 얘는 무조건 성립하죠?
네.
얘가 허수를 가지니까. 참이고 참이고. 자, 얘는 어떤 자연수에 대해서.
거짓, 거짓,
그럼 얘는 한번 해보자. 일, 이, 마마.
거짓.
그러면 일하고 이 사이. 이 사이에 자연수 찾을 수가 없어.
없어요.
한 개도 못 찾아, 얘는. 됐니? 자, 리을은. 자, 얘는 사 곱하기 오. 이게 이런 특징, 자연수라는 이런 범위를 주잖아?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오 마, 맞아.
네.
그럼 얘는 사보다는 작거나 같고 오보다는 크거나 같지. 자연수 빠지는 거 있니?
네?
네.
자연수 빠지는 거 있어요?
다 없어요.
없어요. 사보다 작은 거 일, 이, 삼, 사 다 있고 오보다 큰 자연수 싹 다 있고 없죠? 얘는 모든 거에 대해서 다 만족. 됐니?
네, 네, 부정이죠.
시연이 어디? 뭐 어, 어디가 이해 안 돼?
싫은데.
이해됐어? 자, 밑에 세 개.
네, 백오십팔 번에 디귿은 왜 아니에요?
아니, 아직 하지 마봐.
디귿이 왜 아니에요? 맞는데?
조용히,
모든 실수 x에 그러니까 영, 영이에요, 영.
조용히.
조용.
응?
너 그 디귿을 그 상태로 보는 건 아니지?
뭘요?
지금 그거.
원상태요? 아닌 거 고르는.
어, 부정이 참인 걸 고르랬잖아, 부정.
그러니까요.
부정은 모든을 뭐로 바꿔야 돼?
어떤?
어떤으로 바꾸고 뒤에 거는?
뒤에 거로 바꿔야 돼요?
당연하죠.
같은 걸로.
아, 아, 영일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이거 봐봐.
왕창, 왕창.
그래서 뭐 바꿔서 봐야 돼요?
어딨어?
응?
보자.
어.
그지?
저녁 시간을 다 뺀 거 아니에요?
아, 저 저녁 못 먹었어요. 뭐야, 부정이 참인 명제야?
어, 디귿 보면은 어, 디귿 부정해 볼게요.
못 먹었다고.
어떤 실수 x에 대해서.
저 그대로 보고 있어.
자, 영보다 크, 크지?
네.
부정하면 작거나 같다.
오빠가
그리고 뭐뭐 이고지. 이고는 또 눈으로 바뀝니다. 절대값 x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이거 그냥 쭉 풀고 그냥 뭐지 부정이 아, 맞네.
안 돼요. 그거는 뭐만 되냐면 이거 다음에 할 거지만 P 이거 아니 얘가 맞는 경우는 이 경우지.
네.
조금 이따가 배울 내용이 P면 Q이다를 자리만 바꾼 거를 우리가 역이라고 불러. 역.
하나 디귿
아, 역 대우.
음, 음.
뭔지 뭔지 들어본.
요거요? 이거 어떤 실수에 대해서 얘가 얘 또는 얘가 만족하는 거 하나만 찾으면 된다니까?
네.
X에 뭐 들어가면 돼요?
영.
영. 한 개 찾았네. 어떤은 하나만 되면 된다며. 어.
아, 네.
어떤은 하나만 되면 된다. 이거의 부정이 참인 걸 찾는 거잖아.
오케이. 아닌 것 같다.
오케이.
아니네.
이고 아.
이고는 교집합. 교집합의 반대는 합집합.
삼, 이, 일.
어떤 모든 실수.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 <laughs> 벌써? 아, 지쳤어.
이겨내자. 이겨내야 된다.
졌어요.
쌤, 저는 저는 수학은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원방보단 이게 낫다 인정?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이.
수학 진짜 아니야.
그거 뭐야.
진짜 아니야.
네가 하는 말이 아, 저 선생 참 수학인데 저 별로네. 그, 그, 딱 그 느낌인데? 어?
야, 그럼 딴 건 뭐 괜찮네.
아니, 난 수학을 제일 싫어해.
화학 재밌.
봐.
은비야.
뭐?
은비야. 심했다.
아, 근데 선생님 저 그 뭐라
이거 솔직히
어.
뭐라 해야 되지?
아까 나보다 심했다.
아니 저 뭐라 해야 되지? 그건 아니야 임마. 그 뭐라 그 뭐 읽히지가 않아요.
자, 읽히지가 않는데.
뭐, 뭐라고요? 유익부?
그럴 수 있어. 자, 자연수 A에 대해서 모든 양의 실수 X다.
모든 양의
그러면 X로 정리하면 X가 A 마이너스 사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근데 얘가 참이 돼야 된대. 그러면은 얘는 양의 실수니까 양수란 얘기죠. 그죠?
네.
맞지?
네.
그럼 여기 나오는 숫자가
일보다
영보다
아, 아, 잠시만요.
여기 이 숫자가 영보다
아, 얘가 잠시만요. 영보다 자, 그
어느 쪽에 나오면 얘가 무조건 참돼.
영보다 작 작아요.
작거나 같아도 되지.
같아요. 네.
얘가 음수면 얘 무조건 큰 거지.
네.
영일 때도 얘가 무조건 큰 거지.
네.
근데 숫자가 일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안 되죠.
그 얘기는 얘가 무조건 참이 되려면 이쪽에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숫자가 나오면 된다고. 그래서 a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고.
네.
됐어요?
네.
지금 니네 이해 안 되면 이해 안 된다고 지금 선생님 물어봐야 돼.
네.
어? 자, 개념을 파악하자.
하면 재밌어.
자, 자, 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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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거의 끝나간다, 이제. 아, 민영이 끝나갈 때 되니까 살아나네, 얘가. 어?
초롱초롱하죠?
어, 완전히 초롱초롱한데? 자, 야, 얘가, 얘가, 원래 얘가 가정 결론이지.
말투가 초롱초롱.
P면 Q이다인데, 얘네들의 자리를 바꿔. 그거를 우리는 역이라고 불러요. 역.
네.
네.
역할 바꿨다 할 때 그 역자.
네.
바꿀 역자.
삼 단계.
그리고 얘를 자리도 바꾸면서 부정까지 해.
네.
그거를 우리는 대우명제라고 그래. 대우명제. 됐니? 그리고 예전에는, 지금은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 원래 얘네들을 부정만 하는 애를 예전에는 이 그랬어. 이. 이.
이.
이.
이 예?
근데 이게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 어, 이거 몰라도 돼. 예전엔 그랬어. 됐니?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이 P면 Q이다.
헤어스.
얘 역의 명제는 얘가 참일 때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몰라. 이거는 역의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하라 그러면 해야 돼. 이거는 직접. 그러니까 얘가 참이라고 해서 얘네들이 무조건 참이 되는 게 아니야. 역은. 부정도 마찬가지야. 그냥 부정만 하는 것도 무조건 참되는 건 아니야. 그런데 대우명제는 얘가 참이면 얘의 대우명제 자리도 바꾸고 부정까지 한 거.
삼.
그게 우리는 이미 배웠어. 언제 배웠냐? 자, 얘 P 진리집합이 Q 진리집합에 포함될 때 우리는 참이라고 그러죠.
네.
네.
그치?
네.
얘 자리 바꾸고 부정한 게 뭐야? Q 여집합이 P 여집합에 포함되는 거. 우리 이거 배웠지, 이거.
네.
네.
자, 그래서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명제도 무조건 참이고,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대우명제도 거짓이야.
네.
그래서 나중에 대우명제로 증명하는 게 나와. 왜? 그냥 상태에서 증명하기가 힘들 때는 대우명제로 증명하는 방법이 있어. 이해됐니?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 무슨 명제다?
네.
대우명제다.
배우면.
됐니? 역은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 됐죠?
네.
자, 보면. 네, 이거 삼 단 논법은 알죠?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삼 단 논법.
알아요. 삼인성.
이거는 아까 전에 했던 거, 이거. 자, P가 어디 들어가? P가 Q에 포함되고 Q가 R에 포함되면 P는 R에 포함된다. 됐죠?
네.
이거 뭐 있어, 이거?
피큐알.
어?
소크라테스는 사람.
소크라테스는.
사람은 죽는다.
사람이다.
그래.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귀납법?
고로 사람이다.
사람은 죽는다.
아이, 고생이다.
고로 나는 죽는다.
소크라테스 죽는다.
어. 그게 삼 단 논법이죠?
소크라테스는 죽었다.
소크라테스는 죽었나? 아니 죽었.
죽었.
<laughs> 죽으셨겠지?
죽었나?
죽었.
자, 봅시다. 자, 첫 번째. 앞에 마이. 자, 얘의 역과 대우를 얘기하래. 자, 일단 역부터 할게요. 일 번. 역은 자리만 바꾸는 거.
이면
영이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X 마이너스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별하래.
거짓, 거짓.
자, 여기서의 참이 되는 진리집합은 마이너스 이 또는 이고요.
Y.
여기서 참이 되는 진리집합은 이니까 포함하지 않습니다. 거짓.
거짓, 거짓.
역은 거짓. 오케이? 자, 두 번째는 대우명제. 대우명제는 아니고 아닌 거지, 그지?
내가 민영이가 됐네. 참, 참.
맞아요? 참이에요?
아니요? 네.
자, 이 대우명제는 바꾸기만 하는데 이 대우명제는 굳이 여기서 볼 필요가 없어. 내가 아까 대우명제는 원래 게 참이면 나중 것도 참이라니까?
네.
이해됐지?
네.
근데 얘 참이지?
네.
여기는 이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잖아.
네.
그러니까 원래 명제가 참이면 대우명제는 구분할 필요 없이 그냥 참이야.
네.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네. 참, 참, 참.
자, 제 역부터 봅시다. 얘 역은 x가 영보다 크 이고,
어, 벌레. 와이다.
자, y가 영보다 크면 x 곱하기 y는 영보다 크네.
어, 알겠습니다.
참.
얘는
거짓.
왜?
아니야.
왜?
사회에 전기를 들었어.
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인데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 아니야?
해, 해보고 싶었어요.
어?
거짓일 수가 있나? 대박.
자, 일단 역은 참이죠. 자, 대우명제는, 대우명제는 굳이 얘, 원래 대우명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얘를 부정하면 작거나 같고, 또는 Y도 뭐뭐 이고는 또는으로 바꿔야 돼.
네.
그리고 쟤가 X, Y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꾸는 건데, 얘는
거짓.
거짓.
대우명제를 굳이 거기서 따지지 말고 여기서 확인하라고. 자, 얘네들이 곱해서 영보다 크다라는 건
마마.
거짓, 거짓.
X가 Y가 플러스 플러스도 되지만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둘 다 동시에 무조건 양수인 건 아니잖아.
네. 마이너스.
얘가 포함된, 이쪽은 이거밖에 없잖아.
네.
포함되지 않잖아. 얘가 더 많잖아. 그죠?
네.
이해되니?
네.
그럼 얘가 거짓이지. 그럼 대우명제도 거짓이라고.
거짓.
그러니까 대우명제를 바꿔서도 이, 여기서 판별하기 힘들면 그걸 대우명제로 바꿔서 그때 판별해도 돼. 근데 여기서 지금 판별이 쉽잖아. 그지?
네.
자, 마지막.
참.
삼. 자, 일단 바꿔. A.
참, 참, 참.
B가 이등변이면
참, 참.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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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A, B, C는
참, 참, 참.
이등변. 아니, 이거 바본가? 아, 얘네들이 같다면 얘가 이등변이네. 이등변 삼각형이네. 이거 맞죠?
네.
이건 참, 역은 참이다.
갑자기 아까 쓰신 게.
네.
그치? 그럼 대우는?
거짓.
대우명제는 얘 같지 않다면 이등변 삼각형이
거
아니다.
아니네.
네.
왜 아니야, 근데?
아니죠.
왜 아니야?
아, 맞아요.
A랑 C가 같을 수도 있잖아.
A랑 C랑 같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오, 그렇지.
보유야.
야, 꼭 얘네들이 안 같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것도 이 상태에서 볼 필요는 없어. 얘네들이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거 자체가 뭐야, 지금?
참.
이 명제 자체가.
참.
참.
그러면 대우명제도
참이다. 참.
참.
참이겠지. 이해돼?
네.
참.
밑에 세 개. 얜,
아니, 안 돼.
아니야.
안 돼.
아니, 너무 쉬워요.
헐.
아, 아니, 아니. 뭐래?
저거를 지금 또는이면 A집합, B집합, 합집합 한 거잖아. 그치? 얘가 마이너스 일, 얘가 백이란 얘기 아니야. 지금 내 선생님 말은.
네네.
그치? 근데 얘가 이 B라는 집합, Y가 영보다 크다라는데 얘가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냐고.
지금 거기서는 얘가 y 역할하는 거야. 얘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냐고.
아니요.
그럼 거짓이라고.
네?
아니 여기
A가 영보다 크잖아요. A만 영보다 커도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한번 너네들이 너무 이걸 그렇게 생각하는데 선생님 뭐라 그랬어?
저도 모르겠어요.
네?
모든 것들에 대해서 다 만족해야 된다고.
또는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네.
지금 A 합집합 B에서 지금 얘 이거 들어가 있잖아.
네?
지금 Y로 돼 있지 거기. 몇 번이야 이거? 두 번째 거지? 요거잖아 요거.
네.
요거 요거 요거.
네.
이해돼?
네.
그럼 너무 얼마나 그러면 얘 더해서 영보다 크다라는 건 x가 선생님이 백이고 y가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할게.
네.
그 두 개 더해도 영보다 크죠?
네.
그러면 얘도 영보다 크고 얘도 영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면에도 연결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면이 아니라 그리고 연결돼야 되는 거.
그거는 교집합이고.
네?
그러니까 영보다 큰 건데 여기 영보다 큰 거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지?
네.
그치? 그럼 이쪽 자체가 성립이 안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네 헷갈려. 대우명제 가자 그래. 이거 어떻게 바꿔야 돼?
영보다 작거나 같고 y도 영보다 작거나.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이고 동시에 y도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네.
그러면 x 플러스 y는 영보다 작거나 같니?
영보다
얘는 동시에 둘 다 음수여야 돼. 영보다 작거나 같거나 동시에 음수라면
어? 왜 맞지?
네.
두 개, 두 개 더하면 영보다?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 참 거짓이네.
네?
전부 다?
맞는 거 아니에요?
그 아니에요? 참 아니에요?
참이잖아요, 쌤.
너 때문에 내가 더 헷갈리잖아, 이씨.
아니, 쌤!
참 아니에요?
제가 대, 대우 해봤다니까요?
너네야. 이거 참, 참 아니야?
참 아니에요?
아, 제가 대우로 해봤다니까요?
참이죠.
참기름.
맞잖아요.
내가 고민해야 되겠다. 너 때문에 내가 더 헷갈려졌어.
아니, 또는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끝내는 거죠, 쌤.
아, 웃기지 마. 빨리 풀어.
아니,
참이잖아.
네.
아니, 참이잖아요.
이 번이 답이 거짓이래요?
몰라요.
이 번 답, 이 번 답
아, 참이잖아요.
참인 것 같은데?
거짓이야, 거짓.
아, 참이잖아요.
몰라. 거짓인가 참인지 한번 해보게.
참참참이잖아요.
답, 답지에 뭐라고
참참참.
답이
나와요?
참참참이잖아요.
해설 참조, 해설을 봅시다. 어디야?
쌤 해설도 쌤 해설 참이래요.
해설이요.
해설 참 조 감사합니다.
아니, 뭔 소리야.
왜 뭐라는 왜 저런
저런 쓰레기들.
뭐래?
뭐라는 거야?
쓰레기들.
그냥 여기 소리하고 모르겠어.
맞아, 맞아.
저 이제 청소기 아, 맞잖아요.
네 말이 맞아. 어. 아니, 이걸 대우를 하고 나니까 그냥 참이야. 그냥 이거 무조건 참이잖아. 어, 어, 맞네.
아니,
아, 죄송합니다.
어.
내가, 내가,
제가
야, 쿨하게
그래.
참참참이잖아요.
인정하셨으니까.
나 원래 뭐 쿨하지 뭐.
쿨하지 않으셨어.
응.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져.
안
아니, 대우를 써보니까 그냥 무조건 참이야.
근데 그 전에는 왜 아니라 하셨어요?
어.
원숭이 떨어진다.
선생님이 원숭이라는 거야?
오케이.
쉬는 시간.
웃기지 마. 빨리 해.
선생님, 근데 이게.